오늘 소개할 위너스맨은 현 시점 한국에서 가장 잘 달리고 모든 대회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에 꼽히는 말입니다. 위너스맨은 2018년 1월 부마인 머스킨맨과 모마인 위너스마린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부마와 모마 모두 6번의 우승을 경험했던 경주마 출신으로 우월한 유전자를 물려받아 태어난 위너스맨은 시작부터 남달랐습니다. 경주마로 데뷔하기 위해서는 출발심사와 주행심사를 통과해야 하는데 출발심사는 시작 게이트에 들어가서 신호와 함께 출발하는 심사이며 주행심사 기준은 1분 6초 이내에 완주를 해야 합니다. 위너스맨은 땅이 많이 젖어 좋지 않은 상황에서 1분 2초라는 기록으로 무난하게 통과하였고 그 다음 달인 20년 7월 첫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2세 말들로 이루어진 데뷔전에서 위너스맨은 압도적인 기량으로 2위와 15마신 차 압승을 거두었고 이어진 경주에서도 3연속 우승을 차지해 데뷔해인 2020년 총 전적은 4번의 경주 중 1등만 3번, 2등 1번을 기록하며 최고의 유망주로 떠올랐습니다. 그렇게 맞이한 2021년 새해 첫 경주부터 당당하게 1위를 차지하였고 이후에도 좋은 모습을 보이며 꾸준하게 상위 랭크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다 찾아온 첫 대상 경주. 최고의 말들이 모인 대상 경주에 처음 등장한 위너스맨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제17회 KRA컵 마일 경주 1600m에서 펼쳐집니다. 출발했습니다. 9번 히트 예감이 역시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바깥쪽에서 먼저 치고 나옵니다. 안쪽으로 접어드는 9번 히트 예감과 안쪽에 2번 마하 타이탄이 2위로 자리 잡고 바깥쪽 12번 위너스맨이 3위까지 도약해 있습니다. 9번 히트 예감이 계속된 선두입니다. 유현명 기수와 함께하는 9번 히트 예감 4분의 3마신 차 우세 지키고 있고 바깥쪽 12번 위너스맨이 2위로 안쪽에 2번 마하 타이탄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9번 히트 예감과 12번 위너스맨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9번 히트 예감 단독 선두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유현명 기수와 함께하는 9번 히트 예감 단독 선두에 12번 위너스맨이 추격해 나오고 안쪽에서는 15번 흥바라기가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15번 흥바라기 안쪽에서 빠르게 격차를 좁혀내고 안쪽에 4번 미스터 인디도 힘을 냅니다만 15번 흥바라기 걸음이 좋습니다. 흥바라기 최범현 기수와 함께 빠르게 좁혀냅니다. 그러나 9번 히트 예감 지켜냅니다. 제17회 KRA컵 마일의 주인공은 9번 히트 예감이었습니다.
아쉽게 5위를 차지하였지만 위너스맨은 좋은 경험을 하게 되었고 바로 이어진 다음 경주는 서울에서 펼쳐진 가장 높은 등급의 대상 경주. 경기 전 기수는 강한 자신감을 보여주었고 경기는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의 최강 3세마를 가리게 될 코리안 더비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히트 예감이 역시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초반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2번 월드 체인지가 5위, 외곽에서 8번 위너스맨이 이제 2코너를 선회하면서 바깥쪽에서 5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2위권 4마리의 접전 속에 이제 위너스맨과 7번 최강게임이 2, 3위로 떠올랐고 안쪽에서 미스터 인디와 흥바라기는 4, 5위권 밀려 있습니다. 직선주로 눈앞에 두면서 히트 예감 격차를 벌려가기 시작했습니다. 2관에 도전하는 히트 예감 계속해서 이마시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고 2위권 싸움에서 안쪽 치고 나오는 미스터 인디와 흥바라기, 바깥쪽에는 위너스맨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격차가 1마시차까지 좁혀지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11번 흥바라기, 바깥쪽 5번 히트 예감을 제쳤습니다. 선두는 11번 흥바라기, 바깥쪽에서 8번 위너스맨이 치고 나면서 5번 히트 예감 다시 선두권 도약해 나옵니다. 8번, 5번, 11번.
코리아 더비에서 우승을 거머쥔 위너스맨은 절정의 기량을 보여주었고 연이어 펼쳐진 대상 경주에서도 우승을 차지하며 국산마 최초로 스테이어 시리즈 3관왕이라는 타이틀을 기록했습니다. 위너스맨이 무서운 점은 거리에 상관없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이는 육상 선수로 치면 100m 단거리 선수가 중거리, 장거리에서도 우승을 차지하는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또한 위너스맨은 5등까지 주어지는 상금을 데뷔 후부터 단 한 번도 놓친 적이 없고 2년 만에 상금으로 번 수익만 약 20억 원이며 최근 1년 동안 보여준 우승 확률은 무려 85.7%입니다. 이 수치는 현재 모든 경주마들을 통틀어 가장 높은 기록에 속하며 제가 생각할 때 위너스맨이 진짜 무서운 이유는 전성기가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대통령배 경주에서도 멋진 활약을 기대하며 세계 무대에서도 한국을 알리는 경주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